マナティこと사쿠라 마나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사쿠라 마나는 일본의 여배우이다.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생으로 치바현 출신이다. 이천십이 년 이월에 데뷔했으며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취미는 특이하게 공장 견학이며 공대녀 출신답게 특기는 측량, 영어, 독일어. 취미와 특기가 이런 것은 데뷔 초 공순이 컨셉을 내세우던 시기에 작성된 프로필이기 때문이다. 이천십이 년에 이월에 데뷔해 현재까지도 활동 중인 소드의 터줏대감 마스코트 같은 여배우이다. 애칭은 본인이 밀고 있는 마나티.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다. 좋아하는 만화로 고로시야 이치와 사채꾼 우시지마. 게임으로는 아오니와 동물의 숲을 꼽았다. 본명은 나카야마 카노코로 알려져 있다. 중학생 때부터 여배우를 동경해 성인이 되자마자 사무소를 찾아갔다고 한다. 이런 스토리는 대개 설정인 경우가 많지만 본인이 적극적으로 뜻이 있었던 것은 사실로 보인다. 에세이에도 상당히 구체적으로 사연을 밝혔기 때문에 단순한 설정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입사 지원서에 가능한 장르를 묻는 항목이 있었는데 합격하고 싶다는 일념으로 죄다 가능하다고 적어냈다고 한다. 여배우를 동경하게 된 이유는 어렸을 때 집에 비디오들이 많았는데 비디오로 만화나 예능을 보다가 어느 날 우연히 틀게 된 비디오가 아버지의 그런 비디오였다고 한다. 처음 봤을 때 놀라기보다는 아름다웠다고 느꼈으며 그때부터 업계에 대한 동경을 가졌다고. 데뷔하자마자 귀여운 외모와 인기를 끌어 데뷔작은 랭킹 일 위에 올랐고 각종 시상식에서 많은 상을 받았다. 이후로도 꾸준히 활동하며 티비 예능, 드라마, 영화, 게임 출연 등으로 활동 영역을 넓혀나가고 있다. 여배우들이 흔히 가족에게 비밀로 하거나 의절당하는 경우도 있는 반면 사쿠라 마나는 데뷔 전에 어머니를 설득해서 허락을 받았다고 한다. 그 외에도 학창시절이나 고향 동네 이야기를 자주 꺼내는 등 사생활이 상당히 열려있다. 책이나 인터뷰 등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중삼 때 부모님이 이혼하여 어머니와 살다가 고등전문학교에 진학하며 기숙사에 들어갔다고 한다. 고등전문학교는 고등학교와 전문대 과정을 합쳐놓은 오 년제 학교로 한마디로 공부를 꽤 잘했고 안정된 취업이 보장된 상태였다. 그걸 포기하고 여배우의 길을 택했다는 사실이 데뷔 당시 화제가 되었고 이후 내놓은 첫 에세이집의 제목도 고등전문학교생이던 내가 만난 세상의 하나뿐인 천직, 고등전문학교 출신이라는 특이한 이력 탓에 데뷔 초에는 이를 홍보 컨셉으로 잡았다. 공장 견학이 취미라고 어필하거나 공장에서 찍고 작업복 차림으로 일을 치르기도 했었다. 재학 중이라 학교 친구들 모두가 알았다고 한다. 에세이에서 밝히기로는 자기는 다른 여배우처럼 예쁜 옷 입고 찍고 싶었는데 이상한 공순이 컨셉으로 데뷔작이 찍혀 허탈해서 눈물까지 흘렸으나 실제로 발매되니 대박을 치는 걸 보고는 사무소가 옳았다고 납득했다고 한다. 배우로서 특징은 청순한 동안, 귀여운 외모가 눈에 띄지만 그보다도 의외의 몸매가 강점. 데뷔 초부터 장르를 가리지 않으며 어떤 설정이든 매우 적극적으로 연기하는 것도 다른 배우들과 차별화 가능한 요소이다. 연기의 스펙트럼 자체가 넓다. 거의 안 해본 장르가 없을 정도로 남자 배우들이 뽑은 최고의 여배우에 항상 뽑히기도 했다. 자기관리가 굉장히 뛰어난 배우로 꼽힌다. 데뷔작에서부터도 뱃살을 찾아보기 힘들며 이후 칠 년이 넘도록 거의 항상 군살 없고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며 한 달에 한 편씩을 꼬박꼬박 내면서 동시에 방송 모델 집필 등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다. 이천십육 년 중반에 잠깐 살이 좀 쪘었으나 지적을 받자 금방 원래의 탄탄한 몸매로 돌아왔다. 배우 생활의 행복이 내 몸으로 무언가를 전하고 있다는 점이라고 밝힌 바 있다. 꾸준한 몸매 관리도 옷을 입었을 때 이상으로 자신감이 있고 싶고 팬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라고 말했다. 작가의 재능도 있어 책도 여러 권 썼는데 한국에서도 정식 출간도 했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출간된 첫 자전 에세이는 발매 초기 일본 아마존닷컴과 라쿠텐북스에서 연예인 카테고리 일 위에 오르는 등 품절 사태가 이어지기도. 여배우가 되기까지의 과정, 업계의 사정, 직업에 대한 자신의 생각과 마음가짐 등을 이야기한다. 이천십육 년 이월 첫 소설책 최저를 출간. 여배우로 살아가는 네 여자의 이야기를 그린 연작 단편집이다. 반응은 대체로 호평으로 발매 일 주 만에 삼 쇄를 찍고 시월에는 본인이 직접 작중 한 장면을 재현한 작품을 내놓았다. 이천십칠 년에는 영화판 및 코믹스판이 나왔는데 영화판이 제삼십 회 도쿄 국제영화제 경쟁 부문에 오르면서 원작자로서 레드카펫을 밟았다. 이천십팔 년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도 상영되었다. 이천십칠 년 삼월에는 두 번째 소설책이자 첫 장편인 요철을 내놓았고 일본 소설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되었다. 참고로 무라카미 하루키 작품은 삼 위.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소통도 활발해서 트위터 팔로워 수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삼십육만 명. 여배우라는 직업에 대한 비난 및 멸시에 대해서는 또박또박 반박하거나 소신을 밝히기도 했다.
일본에서의 위상에 비해 한국에서는 인기가 없는 편이다. 일본에서의 인기는 항상 최상위권에 위치해 있으며 인기도는 허브를 탄다 치더라도 인지도는 한일 양국에서 분명 최상위권이다. 일본의 거물 코미디언 아카시아 산마와 단둘이 건물에 들어가는 사진이 찍혀 스캔들이 난 적이 있다. 산마 측에서는 미인계에 낚였다고 해명했는데, 즉 사쿠라 마나가 산마의 유명세를 이용해 이름을 알리려고 스캔들을 꾸몄다는 뉘앙스. 하지만 방송에 산마가 만나고 싶다고 계속 러브콜을 보냈었고 사쿠라 마나 측의 해명은 없었기에 진상은 밝혀지지 않은 채 곧 묻혔지만 이후로도 관심이 적은 일반인들에게는 산마와 스캔들 났던 그 여배우로 소개되기도 한다. 예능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지만 직접적인 답변은 피했다. 트위터 등을 통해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드러낸다. 학생 시절 딴 토목 관련 자격증이 있고 데뷔 초에는 법학이나 수학에 관심이 있어서 취미삼아 과외를 받는다고 한다. 이천십삼 년에는 대학에 편입해서 올 봄부터 다니게 됐다고 알린 적이 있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보일러 취급 자격증을 따기도 했었다. 데뷔 일 주년 무렵 코가 눈에 띄게 높아졌다. 성형을 한 것으로 보인다. 이 시점을 기점으로 마나가스로 불리며 신의 한 수라고 평가받는다. 근 육 년간 소속사의 방침으로 짧은 머리 스타일을 유지하느라 월 이 회씩 미용실에 다녔다고 한다. 이천십삼 년 딱 한 번 가발을 쓰고 긴 머리 컨셉의 작품을 낸 적이 있는데 긴 흑발과 마나의 묘한 분위기로 청순미가 극대화되어 팬들 사이에서는 명작으로 회자된다. 이천십칠 년 하반기부터는 머리를 기르고 활동하다가 이천십구 년 유월 데뷔 때보다도 더 짧은 보이시 스타일로 싹둑 잘라버렸다. 소드 부사장에게 머리 기르니 늙어 보인다는 말을 들은 것이 계기였다는데 자르고 나니 여기저기서 늙어 보인다는 말을 더 많이 듣고 있다. 말무치를 처음 접하고 신세계를 느꼈다고 한다. 이라는 사용 소감은 만국 공통인 모양이다. 레진 코믹스의 웹툰인 두근두근 엿보기의 등장인물 안자이 사토코가 사쿠라 마나를 모델로 했다는 썰이 있다. 헤어스타일도 똑같다. 작가도 그런 평을 알고 있는 모양. 최근에 개인 유튜브를 다시 시작했다. 전에 하다가 어느 순간 접었는데 요 근래 다시 시즌투라며 유튜브를 시작했다. 이쁘다. 여배우들 중에서 가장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여배우. 자기 직업에 대한 자부심과 프라이드가 있는 여배우. 오히려 이런 모습이 더 당당하고 멋있게 보인다. 여배우를 바라보는 사회의 시선과 많은 비난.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는 건 한국이나 일본이나 똑같은 것 같다.
하지만 사쿠라 마나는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다양한 활동을 하며 자신이 동경하던 여배우에 대해서 세상의 편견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 등 항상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정말 멋지다고 생각한다. 앞으로의 사쿠라 마나의 활동을 기대해 봅니다.